덕구야 진짜 참다 참다 빡쳐서 한마디만 하게 등 돌리고 방송하지 마라 개빡치니깐.
아, 나 근데 진짜 맨날 요리 이거 준비하는 거 하면 진짜 다신 하기 싫거든? 어, 다음에 또 할까 걱정이야. 아. 일단 이거 처음에 다 데쳐야 된다 해가지고 오 분 정도 데치고 저 야채 썰게요. 일단 이 당근은, 저 당근 졸라 싫어하거든요? 그래도 이게 있어야지 색깔이 이쁘니까 조금만 넣을게요. 음. 이거를 버섯도 오 등, 오 등분 정도 할게요. 오늘도 망하면 다시는 쿡방은 안 할 거야. 이거 제가 먹는 거예요. 어차피 제가 죽어요 먹고.
요리 좀 해요.
요리요? 네, 저 잘해요. 존나 이게 뭔 맛이야? 아, 요리 먹어주러 오는 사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우, 어우, 이놈의 요리. 난 진짜 시집가면 요리는 못하겠다. 나 대충 썰어요. 어, 어차피 입으로 들어가면 똑같아. 네, 이것도 큼직큼직하게 쓸게요. 따랑이.
너랑 결혼하면 어떤 장점이 있냐? 세 가지만 말해봐.
나랑 내 얼굴을 맨날 볼 수 있어. 침대에 일어나면 내 자다, 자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어. 내 쌩얼도 볼 수 있어. 물론 요리는 못 해주겠지만 내가 맛있는 거 잘 사줄 자신은 있어. 따랑이. 이거 데쳤으니까 얘 물 좀 버리고. 오예, 다 됐어. 일단 됐어. 여기 닭. 제가 이거 뭐 계량 잘 모르니까 그냥 제 마음껏 넣을게요. <laughs> 미리 배달파요. 슝. 더 넣자. 어허, 이게 맞나? 요리 어디서 배웠냐고요? 이거 유튜브에서 백종원 아저씨 거 보고 배웠어요. 그리고 간마늘을 넣는다. 간마늘 두, 두 스푼. 어, 마늘 냄새. 마늘 두 스푼. 전 마늘을 좋아하니까 팍팍. 그리고 파, 파를 넣고 파도 쏙쏙 넣고 설탕은 많이 많이. 설탕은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 이 정도?
그리고 이제 졸라 비벼. <laughs> 졸라, 졸라.
비벼? 막 비벼. 이렇게 존나 비벼!
일단 졸라 비벼. 양념장이 섞이게. 따랑이. 아니 뭘 조져. 어 근데 냄새 스멜이 너무 좋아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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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냄새? 그리고 어 맞아. 이제 감자 넣을게요. 음. 어, 그래 양파도 넣어버리자. 지금 원래 그냥 한꺼번에 넣어버려요 그냥. 아니 근데 백종원 아저씨가 찜닭에 그 감자랑 당근은 크게 크게 썰라 그랬어. 이게 다 뭉개진다고. 어허, 이게 맞나? 아, 국물을 한번 먹어볼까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간을 봐줘야지 제가. 어. 따랑이. 예, 고추 좀 썰게요. 이, 이것도 장식용. 천천히 할게요. 저는 칼질이 약하니까. 어차피 이거 유튜브로 만들면 척척척척척 이렇게 최대한 빠르게 해주세요. 이, 내가 졸라 느리니까. 힘들어. 이 정도 썰었으면 됐겠지? 이 청양고추 초록색도 썰게요. 얘는 그리고 어차피 매운맛 낼 거니까. 어, 근데 매운 냄새가 확 올라오네. 두 개나 넣어서 그런가? 아, 맞다. 그리고 빈 꿀팁. 이거를 넣으면, 이 카라멜 소스를 넣으면 그 색이 진해 보인대요. 이쁘게 나온대요. 그래서 샀어. 혹시 모르니까 한 숟갈만 넣을게요. 존니 전문가인 척. 오, 오, 갑자기 색깔이 확 달라졌어요. 오, 잘 만드는데 나? 그럴듯해. 색, 색은 이쁘게 나올 것 같아. 지금 색이 졸라 예뻐. 맛을 몰라. 어차피 너네들은 맛을 모르잖아? 어. 나만 존나 맛있는 척하면 맛있는 줄 알아. 나 요리 잘하는 줄 알아. 내가 연기만 잘하면 돼. 따랑이. 아, 배고프다. 얘 언제 끓여야 되는 거지? 언제까지? 존나 이게 뭔 맛이야? 나 싱겁진 않아. 근데 내가 알던 찜닭 맛이 아니야.
따랑이. 아, 열지 말자, 열지 말자. 아, 마늘을 넣으라고요? 야야야야야야, 그거 다 넣다가 망하겠다. 야, 다, 다, 다 사람마다 말이 다르니까 뭐. 야, 마늘 조금만 더 넣을게요. 어허, 이게 맞나? 아, 올리고당 필수야? 아, 그래. 오케이, 올리고당 가지고 올게. 너? 어허, 이게 맞나? 아니, 물이 너무 없어 보이는데. 얘는 슈루룽. 어때? 느낌 있지? 약간 좀 재능충이라서 이렇게 때, 다 때려 넣어도 어떻게 맛이 나긴 나요. 아, 존나 짜다. 따랑이. 나랑 결혼할 사람. 내가 이거 맨날 맨날 해줄게. 나랑 결혼할 사람. 남편 구해요. 아, 일단 닭을 하나 먹어봐야 되나? 나 이거 언제 익었는지 잘 몰라. 얘는 익었을까요? 감자가 익으면 닭이 익은 건가? 음. 따랑이. 아, 맞다. 버섯을 안 넣었어. 어떡해. 어떡해. 버섯, 버섯 지금 넣어야 될까? 어, 미쳤어. 그냥 넣자. 더 끓이. 나는 백종원 아저씨를 믿어. 그거, 그거 보고 다 따라하면 그럭저럭 만들 수 있어. 어허, 이게 맞나? 아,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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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후추 냄새밖에 안 나. 어, 그러면 후추 향이 좀 사라지게 물을, 물로 죽여주자. 아, 냄새는 좋은 것 같은데 왜 이러지? 이게 조, 얘가 안 졸아서 그런가? 졸라 졸이면 몰라. 와, 씨! 아, 씨! 와, 간장 맛밖에 안 나. 간장 맛, 와, 이거 진짜 간장 먹는 줄 알았어. <laughs> 어떡하지? <laughs> 아, 존나 망했다. 됐어. 생각하고 하라고? 생각, 진짜 지금 생각하고 있어. 아, 와, 아, 존나 이상해. 아, 어떡하지?
어, 뭐지? 뭐가 문제지? 야, 존나 짜, 존나 짜. 존나 짜고 존나 달아. 짠데 존나 달아. 이거 뭐, 뭐지? 어떻게 살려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물인가? 근데 지금 진짜 존, 아, 이게 내가 안 섞어서 그런 건데, 여기선 후추 맛이 나고, 여기선 간장 맛이고, 여기선 설탕 맛이 나고, 막 제각각이 나. 어. 또 맛이 다양하게 나요. 어, 섞을게요. 아, 이게, 아, 비주얼 그지 같아.
고백단 육개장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이게 아닌데.
이거 찜닭 먹으면.
따랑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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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laughs> 왜 속이 안 좋지? <laughs> 아, 잠깐, 속, 속이 안 좋, 아, 속이 왜 이렇게 울렁거리지? 맛도 없지? 몸도 사, 몸도 아프지? 어? 힘, 장 보느라 힘도 들지? 이제 앞으로 이제 맨날 배달만 시켜 먹는다고 건강 챙기라고 뭐라 하지 마세요. 배달 시켜 먹는 게 전 건강을 챙기는 거예요. 스발. 아휴, 아휴, 아휴. 왜 이렇게 인생이 되는 게 없는지. 따랑이. 음, 개꿀맛. 너무 맛있어요. 아, 다행이다 진짜. 근데 게스트 초대 안 해서. 게스트 초대 안 해서 다행이다 이거. 같이 배 아팠을 것 같아. 따랑이. 아, 저녁에 뭐 먹지? 아, 저녁은 뭐 먹지? 저녁에 왠지 일어나서 해장해야 될 것 같은데. 저녁 안주 추천 좀 해주세요. 저 쉬러 갈게요.